떼굴떼굴 다람쥐의 게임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게임의 구성품과 조립 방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의 구성을 살펴보면 구슬이 내려갈 수 있는 게임판 하나와 창문 빗장, 그리고 발코니를 만들 수 있는 플라스틱 판들과 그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람쥐 여덟 마리가 있고 은색 구슬 스무 개가 있습니다. 먼저 발코니를 조립하기 위해 창문 빗장을 먼저 올려놓고 작은 플라스틱 판을 홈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상자에 끼운 다음 큰 게임판을 이렇게 걸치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배경을 나타내는 판을 꽂고 이렇게 다람쥐와 구슬을 올려놓습니다. 이 게임의 목적은 자신의 다람쥐 두 마리를 가장 먼저 일광욕 의자에 도달시키는, 도달시켜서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의 방법은, 음, 참가자들이 각각 같은 색의 다람쥐 두 마리를 선택하여 아래 홈에 두면서 시작됩니다. 오목한 곳에는 구슬을 두고 빗장은 이렇게 열어둡니다. 가장 나이가 어린 사람부터 시작하여 시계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자, 빨강 다람쥐의 차례가 되었다고 한다면 빨강 다람쥐를 가진 사람이 구슬 세 개를 주어 다섯 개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창문을 통해 아래로 굴려보냅니다.
자, 다 굴려보낸 다음 이 사람은 자신의 다람쥐 두 개 중 하나를 노란 길을 따라 움직여야 합니다. 이때 움직일 수 있는 칸의 개수는 자신이 굴려보낸 구슬의 수, 즉 세 개, 삼과 자신 앞에 있는 구슬의 수, 일을 더한 수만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그러면 삼 더하기 일, 네 칸을 움직일 수 있겠네요. 자, 여기가 출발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 사람은 네 칸을 움직였습니다. 자, 이제 파랑색 다람쥐를 가진 플레이어의 차례가 되었다고 하죠. 그러면 이 사람 역시 구슬 세 개를 주어 이 홈을 통해 구슬을 아래로 흘려보냅니다. 이 빗장은 약간씩 조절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구슬 세 개를 훌, 어, 밑으로 굴려보냈고 두 개가 자신 앞에 있기 때문에 다섯 칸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이렇게 자신 앞에 다른, 자신이 가는 도중에 다른, 다른 플레이어의 다람쥐가 있다면 그 자리는 그냥 건너뛰면 됩니다. 구슬을 굴려보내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자신 앞에 놓여지는 구슬도 늘어갑니다. 그렇지만 자, 자신 앞에, 자, 하나의 다람쥐 앞에 있을 수 있는 구슬의 개수는 세 개가 최대입니다. 만약 이 다람쥐 앞에 구슬이 네 개가 있다면 이 사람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자, 자신이 가는 길에 자, 빨강 트럼펫이 있는 자리에 왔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다섯 개의 구슬을 주어 빗장을 열리지 않게 채운다, 열리지 않게 닫은 다음 구슬을 각각의 홈에 끼워 넣습니다. 그리고 빗장을 열어 음, 자, 이렇게 지금 다람쥐들이 움직여져 있다고 했을 때 빗장을 열어 한꺼번에 구슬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다람쥐를 이 길을 따라서 위쪽까지 옮겨와서 이 일광욕 의자에 앉혀야 하는데, 일광욕 의자의 첫 번째 일광욕 의자에 도착했다면 이 사람은 일광욕 의자 중에 어떤 의자도 선택할 권한을 갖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일광욕 의자에 자신의 말을, 자신의 다람쥐를, 자신의 다람쥐 두 마리를 가장 먼저 앉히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